Hi guys, my name is Jenny. I want to teach you practical English. 안녕하세요. 실용영어회화를 가르치는 제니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끝나고 어, 플레이리스트에 가셔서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보시는 걸 권하고요. 오늘은 영작 연습 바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 해보셨다고 믿고 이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A가 말했죠? 놀러 가자. 항상 얘기하지만 영어는 단어 대 단어로 옮기는 게 아니고 문장의 의미로 옮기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놀러 가자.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셨어요? 뭐뭐 하자니까 일단은 let's까지는 하셨죠? 그럼 let's 놀러 이렇게. 그래서 let's 놀러 가자니까 어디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et's go. Let's go 하면 그냥 가자죠. 놀러. 놀러 즉 어딘가 재밌는 것을 하러 어딘가 재밌는 걸 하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let's go somewhere, let's go somewhere 어딘가 가자. Fun. Let's go somewhere fun. 어디 좋은 데 가자. 놀러 가자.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놀러 가자. Let's go somewhere fun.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B가 말했네요. 그래, 어디로? Sure. 그래, sure. Where to? 어디로? 또는 Where do you wanna go? Where do you wanna go? 또는 그냥 짧게 Where to? 자, 그 다음에 A가 말했어요. 내일 부산 어때? 내일 부산 어때? 어, 내일이라는 거는 tomorrow, 부산은 부산. 어때? 라는 표현은 how about. 그쵸? 그래서 how about 부산 tomorrow? How about 부산 tomorrow? 자, 그러면 부산이 먼저야 될지 tomorrow가 먼저야 될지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 그랬죠? 헷갈리면 무조건 외워버려라. 즉, how about 부산 tomorrow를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세요. How about 부산 tomorrow? 어, 내일 서울 어때? How about Seoul tomorrow? 이런 식으로 How about 부산 tomorrow? 지금 바로 반복해서 외워버리세요. 지금 바로 그냥 일시정지 누르시고 계속 열 번이고 반복하세요. 입에 붙을 때까지. How about, how about도 아니에요. 그냥 how about, how about 부산 tomorrow? 저는 최대한 말처럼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 나는 내일 뭐 간식을 챙겨올 테니까 너는 술을 챙겨와. 이렇게 말하지 않죠. 우리 말할 때 그냥 야, 그래, 내가 뭐 이거 할게, 너 저거 해. 그래서 그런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최대한 그렇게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지 뭐. 제가 굳이 그래라고 하지 않고 그러지 뭐라고 한 이유는 그래 하면은 대부분이 그냥 쉽게 yes, okay 이런 걸 쓸 것 같아서 좀 다른 걸 쓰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러지 뭐 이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한국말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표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쓴 거거든요. Yeah, works for me. Works for me. 어, 그래요. 그래, 괜찮아. Works for me. 그냥 외워버리세요. 마찬가지예요. 어, works for me. 마찬가지로 일시정지하시고 계속 되풀이하세요. Works for me. Yeah, 감정을 넣어서 음, 어, 그래, 그래. Yeah, works for me. Works for me. 자, 내가 간식 싸올게. 넌 맥주 챙겨와. 나는 간식 싸올게. 나, I. 나는 간식 싸올게. 자, 싸우다. 지금 자, 영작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은 자, 싸우다가 도대체 뭘까? 싸우다. 의미를 생각하라 그랬죠? 싸우다는 거, 가져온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I will bring 뭐를? Some snack. I will bring some snack. I will bring some snack. I will bring some snack. 너는 맥주 챙겨와. 너는 맥주 가져와. 이것도 뭐 번역을 하는 사람마다 다르게 할 수 있지만 그냥 저라면은 그냥 편하게 Do you wanna bring beer? 여기서 잠깐 언어는 문화를 보여주거든요. 그 말을 쓰는 사람들의 생각, 사고방식, 습관을 보여주는데 영어에서는 뭐뭐 해, 해 라는 명령어를 거의 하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유하게 어, Why don't you bring beer? 라든가 또는 Do you wanna bring beer? 이런 식으로 좀 약간 subtle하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물어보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는 어, 맥주 가져와 이거지만 이거를 영어적으로 생각하면은 너는 맥주 가져올래? 요 정도. 또는 어, 너 맥주 가져오고 싶니? 이렇게 한마디로 가져오란 얘기인데 이거를 조금 직접적으로 야, 넌 맥주 가져와 가 아닌 약간 돌려서 말하는 그게 영어의 특징이에요. 언어를 잘하려면 그 언어의 문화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Yeah, works for me. I will bring some snack. Do you wanna bring beer? 이렇게. 자, 다음날 부산. Next day in 부산. 다음날 부산에서는 날씨 좋다, 선글라스 가져왔었어야 하는 건데 이거 우리 많이 했었죠? 어, 날씨 좋다는 그냥 oh yeah, weather's good, weather's gorgeous 뭐 이제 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제 막 great 하셔도 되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걸 찍어서 아, 날씨 좋다라는 말이 하고 싶을 때는 그 말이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지금 정하세요. 나중에 아, 날씨 좋다라는 말이 하고 싶다 또는 생각이 난다 그러면 wow, the weather's gorgeous 또는 wow, the weather's good 이렇게 선글라스 가져왔었어야 하는 건데 뭐뭐 했었어야 하는 건데면 바로 나오셔야죠. I should have. Oh, I should have brought my sunglasses. I should have brought my sunglasses. 선글라스 가져왔었어야 하는 건데. 아, 참, 너 맥주 가져왔어? 너 맥주 가져왔어?
Did you bring beer? 너 맥주 가져왔어? Did you bring beer? Did you bring beer? 그랬더니 A가 아니, 미안. Oops, nope, sorry 라고 했어요. 네, 뭐 네가 가져오기로 했잖아. What? You're supposed to bring beer. You're supposed to bring it. What? You're supposed to bring it. 자, 오늘 하려는 표현이 요거예요. You're supposed to. You're supposed to bring it. 너가 가져오기로 했잖아. 이미 하기로 되어 있는 거를 안 한 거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안 한 거. You're supposed to bring it. You're supposed to bring it. 너가 가져오기로 했잖아. 아, 그러려고 했는데 장 보러 갈 시간이 없었어. 미안해. 그러려고 했는데 요 표현도 오늘 할 거예요. 그러려고 했는데, 뭐뭐 하려고 했는데. 뭐뭐 할 거다라는 미래면은 I'm going to를 썼죠? I'm going to do my homework. I'm gonna do the laundry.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뭐뭐 하려고 했는데 과거니까 I was going to. 그래서 yeah, I was gonna 이렇게 해야 돼요. I was gonna. 지금 따라하세요, 바로. I was gonna. 그냥 제 소리를 흉내낸다 생각하세요. 뭐를 읽으려는 생각이 아니라 그냥 소리를 듣고 따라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따라하셔야 돼요. I was gonna 음, 그러려고 했다가 yeah, I was gonna bring it. 가져오려고 했는데 또는 그냥 yeah, I was gonna do it. 하려고 했는데 I was gonna do it. But I didn't have time to go shopping. I didn't have time to go shopping. I didn't have 없었다. 뭐가? Time. I didn't have time to go shopping. 쇼핑할 시간이. 그래서 다시 하면은 yeah, I was gonna bring it, but I didn't have time to go shopping. 이거를 너무 길다 싶으신 분들은 I was gonna do it. 그러려고 했는데 I didn't have time. 시간이 없었어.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할 거는 제가 한글로 대화문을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이제는 영어로 말을 한번 직접 해보세요. 이거를 만약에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일단 하세요. 뭐 정확하게 안 해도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다가 보면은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아, 이거 했었는데 기억이 막 날 듯 말 듯 안 나네? 그럼 다시 뒤로 가셔가지고 표현을 익힌 다음에 다시 또 그거 연습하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되게끔 하시면 돼요. 저도 지금 한국말로 보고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Let's go somewhere fun. Sure. Where do you wanna go? Um, how about Busan tomorrow? That works for me. I'll bring some snack. You wanna bring beer? And next day in Busan, <gasps> the weather's gorgeous. I should have brought my sunglasses. Did you bring beer? Oops, nope, sorry. What? You're supposed to bring it.
I know, I was gonna do it, but I didn't have time to go shopping. 이렇게 되게끔. 근데 만약에 난 죽었다 깨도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한 가지만 오늘은 외우시면 돼요. 이 영상이 끝났을 때 You are supposed to bring it. 요것만. 너가 가져오기로 했잖아. 너가 가져오기로 되어 있었잖아. You are supposed to bring it. 요 문장만 외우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끝났을 때 아, 다 했다라고 끝나지 마시고 정말 중요한 거는 supposed to, 요 be supposed to를 이용해서 최소한 다섯 문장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가상의 conversation을 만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가상의 어, 대화를 만드신 다음에 이 you're supposed to 요거를 한번 써보셔야 돼요. 반드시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